오늘은 새해를 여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두 가지. 송구영신 예배 때는 한 해를 보내며 생각하는 메시지 두 가지. 세상은 지나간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하다. 지나간다, 영원하다. 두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힘든 시간이 있었다면 바벨론 포로 기간이었을 거예요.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의 포로 기간에 있다가 해방되어서 가나안 땅에 살다가 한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기간으로 참 고단하고 굴욕적인 삶을 살았어요. 우리도 일제강점기 때 삼십여 년을 나라 잃은 백성으로 살았지만 이 사람들도 칠십 년 동안 나라 잃은 백성으로 참담한, 고단한, 짙은 어둠을 걷는 것 같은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살았을 때를 잘 표현하는 시편이 있어요. 시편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거리를 두고 살다가 불순종하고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칠십 년 동안 너무너무 고단하고 굴욕적인 낙심과 좌절, 아무 희망이 없는, 소망이 없는 삶을 살다가 울음만 가득했던 거예요. 근데 더 슬픈 거는 여기서 그 사람들이 빈정거림이었습니다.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여호와 노래하지 말고 세상 노래해, 세상 노래해 하고 빈정거리고 조소하고 웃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힘든, 고단한, 낙심되는, 좌절하는 삶을 살았어요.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소망이 없었습니다. 희망이 없었어요. 앞에 미래가 보이질 않았어요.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저앉아가지고 한숨만 푹푹 쉬면서 고단한 삶을 살았는데 이때 이사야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왜 그렇게 낙심하고 쭈그려 앉아있고 좌절하고 세상 다 끝난 것처럼 이렇게 다운돼 가지고 있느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하고 이사야 선지자가 이 백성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고 감사했던 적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여러분들 가정에, 여러분들 개개인의 학업에, 직장에, 일터에, 또 관계 속에서 여러 어려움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낙심되고 좌절되고 다운되고 밤잠 못 이루는 어려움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이 메시지가 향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또 저에게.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현대의 교회와 성도들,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근데요, 일어나라 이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요, 그냥 지쳐있고 쓰러져 있고 낙심해 있는 사람들 일어나라 격려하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 일어나라 이 메시지는 생명과 능력과 창조와 구원의 메시지예요. 일어나라는 단어 히브리어 쿰, 쿰은 어디 쓰여졌냐면 죽은 사람을 살리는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 신약성경 예수님께서 달리다 굼 기억나십니까? 어느 소녀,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 야이로가 예수님한테 찾아갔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딸을 좀 고쳐주세요. 다른 사람들 얘기합니다. 이미 죽었는데 왜 예수님 괴롭게 하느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수님, 우리 딸 고쳐주세요. 그때 예수께서 달리다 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 쿰. 원래 이 쿰이 일어나라는 뜻입니다. 쿰! 일어나라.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이 뜻인 거예요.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구원의 메시지, 능력의 메시지, 치료의 메시지, 생명의 메시지가 전해지니까 아이가 일어났어요. 그 다음 사건, 예수님 이런 사건이 많습니다. 나인성 미망인의 아들입니다. 나인성 미망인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어서 지금 장례식 중이었어요. 관을 가지고 가고 있었습니다. 관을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관에 손을 대시는 거예요. 쿰! 청년아 쿰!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어나라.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똑같은 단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해지고 있는 거예요. 쿰. 또 이 쿰이 어디 사, 사용되냐면요, 중풍병자 아시죠? 중풍병자가 사람들이 인파가 너무 많아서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자 친구들이 지붕을 뚫고 천장을 뚫고 중풍병자를 내리거든요. 그때 예수님께서 쿰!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get up! 일어나라! 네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일어나라는 단순히 격려와 위로의 메시지가 아니라 우리를 다시 살려내는, 생기를 주는, 소생시키는 메시지예요. 너무 놀라운 것은요, 초대교회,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에 초대교회에서 처음으로 이루어진 기적이 쿰이었어요. 일어나라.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이르노니 쿰! 일어나라. 일어나라. 나면서부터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거든요. 사십 세가량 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한 번에 쿰! 하니까 일어나 걷고 뛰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새해 첫 해를 여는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낙심하고 좌절하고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는 고단한 분들이 있다면 들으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쿰! 이제는 일어나라. 이제는 모두가 툴툴 털어버리고 일어나라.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일어나라고 말씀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일어나라고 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백 년 동안 또 그 이상으로 하나님 말씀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 멀리 멀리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하나님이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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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들 바벨론 포로 가서 칠십 년을 살아갈 거야. 고단할 거야. 그러나 영구히 바벨론 살지 않을 거야. 내가 너희들 다시 일으킬 거야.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바벨론 칠십 년 평생 이스라엘 백성들 한 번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늘 그들의 눈동자같이 그들을 지키시고 곁에서 동행하시고 보호하셨어요. 근데 약속된 기간에 차기까지는 침묵하셨습니다. 약속된 기간이 가까우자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칠십 년 동안 너희들이 고생하겠지만, 나에게 단련되겠지만 칠십 년이 차면 내 약속을 이룰 것이다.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약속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잘 아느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들 괴롭히고 못살게 굴려고 너희가 고단한 삶 준 거 아니야. 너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단련기간 둔 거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때때로 우리의 삶을 어두운 터널을 지나듯이 고단하게 두실 때가 있어요. 때때로 눈물의 골짜기, 슬픔의 계곡들을 걸어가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요. 한 번도 하나님 우리를 동행하지 않으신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단련하신 뒤에는 더 견고하게, 더 성숙하게, 더 아름답게 빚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그 기간에 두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어나라! 왜 일어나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보지 못하시는 거예요. 아빠, 엄마가 너무 침울해 있는 자녀를 바라볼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이제는 주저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라. 내가 함께 할 것이다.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정말 슬픔의 상황들, 절망의 상황들 툴툴 털어버리고 일어나시면 좋겠습니다. 왜 또 우리가 일어나야 될까요? 일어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우리는 일어나서 빛을 발해야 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 빛이 아닙니다. 우리가 발광체가 아니에요. 우리는 반사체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추었어요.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왜 우리에게 임했을까요? 이 어두운 세상에, 이 깜깜하고 칠흑 같은 세상에 빛을 발하라는 거예요. 교회가 더 이상 나약해지지 말고, 더 이상 이렇게 주저앉아 있지 말고 지역사회에 아직 복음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한 사람들한테 외치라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우리 교회가 계속 낙담해서 앉아 있어야겠어요? 사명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과 교회에 나타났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네 비치는 광명으로 나올 것이다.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우리의 빛을 발하는 어둠이 가득한 것입니다. 그들이 빛을 보면서 나오는 거예요. 교회가 빛을 발할 때 어두운 세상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또 교회가 빛을 잃고 짠 맛을 다 잃어버리고 주저앉아만 있으면, 낙담한 가운데만 있으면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주변에 낙담하고 힘들어하고 용기가 없어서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일어나라! 용기와 격려를, 능력의 메시지, 생명의 메시지를 주면서 세우는 것입니다. 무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성경에 무엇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참 빛이 되신다는 거예요. 세상은 흑암이에요. 사망의 땅에 모든 사람들이 다 앉아있는데 참 빛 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어요. 메시아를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본 거예요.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신 것입니다. 근데 불행한 사실은 이 생명의 빛이 세상에 비춰지는데 아직도 여전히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어둠이 깨닫지 못해요. 이 빛이 세상에 왔으나, 자기 땅에 왔으나 영접지 않고 거역하는 세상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탁하셔요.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너희가 세상에 숨길 수 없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빛을 비춰라. 여러분, 우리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믿음이 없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춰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도록, 사람들을 일어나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도 교회가 연약해서 슬픔과 낙담과 좌절과 외로움과 연약함, 가슴 아픈 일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러운 삶들을 살았습니다. 근데 하나님, 이제 다시 분연히 일어나겠습니다. 복음의 빛을 비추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올 한 해 제가 참 따뜻한 메시지를 한국에서부터 받았어요. 작년 우리 수련회를 같이 갔던 자매였습니다. 이 자매가 수련회 때 깊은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메시지는, 목사님, 제가 그 이후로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복음의 빛을 발해야 됩니다. 주저앉고 나약하고 앉아있는 사람들 일으켜 세워야 되는 거예요. 복음의 빛도 발해야겠지만 삶의 빛도 비춰야 되는 것입니다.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반짝이는 것이 다 금이 아니듯이 빛도 참빛이 있고 그렇지 않은 빛이 있어요. 근데 참빛이 아닌 빛은 사람의 생명을 살려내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생명을 살려내는 빛, 또 삶의 빛으로 착한 행실로 말미암아 와, 예수님 믿는 사람들 저러는구나, 저렇게 아름다운 삶이 있고 아름다운 말이 있고 아름다운 행함이 있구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그냥 두고만 보지 않으실 거예요. 다시 일으키실 것입니다. 혹 우리들 중에 진짜 낙심해서 좌절해서 가슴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분들 모두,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일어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 빛을 발하는 사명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떻게 우리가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빛을 발하는 삶을 살아야 되거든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빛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발광체, 빛을 내는 존재로 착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전혀 빛이 아닙니다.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반사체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에요. 세례 요한을 말하고 있는데요. 빛을 전하고 있지만 빛이 아닙니다. 빛은 한 분밖에 안 계셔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가 오셔서 이 영광의 빛을 우리에게 비추실 거예요. 그러면 그 빛을 받아서 세상에 증거하는 것이 우리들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빛을 받고 경험하고 이 빛을 사람들한테 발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예배예요. 저는 이천이십사 년 이 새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이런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요. 예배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예배의 자리로 일어서야 됩니다. 예배가 실패가 되고 예배가 모든 것이 다 이제 잃어버리게 되면은 여전히 우리는 일어날 수 없을 거예요. 예배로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예배가 가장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은 형을 속였어요. 아빠도 속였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들통이 나가지고 외삼촌 집 밧단 아람으로 라반의 집으로 도망갔어요. 거기서 이십 년의 삶을 허송세월을 했습니다. 삶을 살고 청산하고 이제 얍복 나루, 얍복강을 통해 가지고 세겜에 정착했습니다. 세겜에 정착해서 거기서 살려고 그랬어요. 염치가 없어서 뻔뻔하지 못해서 세겜에 정착하고 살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세겜에서 큰 변을 당하죠. 자기 딸이 아주 큰 사고를 당합니다. 그래서 진짜 낙심하고 낭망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처럼 주저앉게 됐어요. 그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베델로 올라가라! 거기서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일어나서 베델까지 가서 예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델이 어떤 곳입니까? 벳엘, 하나님의 집입니다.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빛을 경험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십 몇 년이 지나갔지만 다시 베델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 만난, 하나님 빛을 경험한 거기서 예배를 드려라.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가 있고 어떻게 우리가 발광체로 더 많은 세계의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예배입니다. 예배가 회복이 돼야 돼요. 여러분, 일주일의 삶에 또 한 달의 삶에 일 년의 삶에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삶의 예배도 예배지만 한번 모여서 공적인 예배하는 것. 마음을 다 기울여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가성의 여인을 보십시오. 수가성의 여인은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었어요. 대인 기피증이 걸렸습니다. 우울증 환자였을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너무너무 괴로웠을 거예요. 그래서 정오가 되어서 사람들 몰래 물을 깃는 여인이었습니다. 사람들 만나는 것을 너무 싫어하는 주저앉아 있는 낙심한 여인이었어요. 그때 예수께서 만나시죠. 만나고 빛을 경험합니다. 빛을 경험하는 첫 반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배를 찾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한다고 해야 됩니다. 어디서 내가 어떻게 예배하면 좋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그리심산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다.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라. 하나님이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예배가 회복이 되고 예배의 자리가 일어날 때, 예배에서 풍성한 빛을 경험할 때 우리가 일어서서 빛을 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말씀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이 열리지 않고 닫힐 때 우리들의 심령도 닫힐 거예요. 말씀이 열리고 펴고 말씀이 뜨거워질 때 우리의 심령도 뜨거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년 새해 첫 예배에 말씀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어떤 인생의 여정에 말씀이 회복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요나를 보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지만 요나가 부담스러웠어요. 불편했습니다. 자기 생각과 맞지 않았어요. 니느웨에 가서 일어나 걸어가서 빛을 발하라. 니느웨에 가서 외쳐라 라고 말했는데 요나는 싫었어요. 거부하고 싶었어요. 자기 생각과 맞지 않아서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거 순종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하나님 말씀 듣고 싶지 않습니다. 다시스로 갔어요. 정반대의 방향으로 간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처음에는 순항하는 것 같았지만 고단한 삶이 계속됐습니다. 예기치 못한 어려움들이 계속됐어요. 일이 꼬이고 설상가상으로 다 어려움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요나를 하나님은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일어나라. 일어나서 이제 니느웨로 가서 빛을 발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요나에게 주신 사명을 다시 일깨운 것입니다. 일어나라. 쿰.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말씀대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일어날 때 거기에 회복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참된 빛을 발함이 있었던 거예요. 니느웨 성 사람들이 다 회개를 하기 시작하죠. 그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올 이천이십사 년 새해 이러한 소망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아끼시기에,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그냥 물끄러미 바라보지 않으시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일어나라. 쿰! 생명, 능력, 창조, 구원의 그 메시지로 더 이상 이제 낙심하지 말아라. 좌절하지 말아라. 분연히 일어나라. 그래서 이 어둠에 짙은 세상, 칠흑 같은 어둠의 세상에서 빛을 발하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여러분, 왜 등과 빛을 나눠서 얘기할까요? 낮에는 등이 필요 없어요. 낮에는 빛이 비치니까 등이 필요 없습니다. 어둠이 문제예요. 어둠은 빛이 없어요. 그래서 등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우리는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말씀의 자리에서 우리가 일어나야 됩니다. 예배가 회복이 돼야 돼요. 예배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견고하게 서 있다면, 예배에서 빛을 경험한다면 이천이십사 년도는 물론 기쁘고 감격스럽고 슬프고 어려운 일도 있겠지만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일어나십시오. 빛을 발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변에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교회가 주저앉아서는 안 됩니다. 저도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이제 연약했던 거 다 하나님 의지함으로 털어버리고 이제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를 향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가, 청소년이, 청년이, 장년이, 엄마, 아빠가 모두가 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말씀으로 예배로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캠브리지 한인교회 일어나서 지역사회에 복음을 필요로 하는, 복음을 듣고 싶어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생명의 빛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